안녕하세요. 어, 오늘 저희와 함께 들여다볼 자료는 데일 카네기의 저서 일부입니다. 카네기가 이 사람들이 관계 맺는 방식에 대해 정말 깊이 파고들었는데요. 이게 왜 그렇게 중요했을까요? 오늘 그 핵심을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게 참 흥미로운데요. 카네기는 기술적인 능력보다 사람들과 잘 지내는 능력이 성공에 훨씬 결정적이라는 걸 발견했습니다.
어. 아, 훨씬 더요.
네, 실제로 연구를 보면요. 재정적 성공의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소위 인간공학, 그러니까 사람을 이해하고 관계를 맺는 능력에 달려있다고 하죠.
와, 팔십오 퍼센트 대단하네요.
그렇죠. 존 디 록펠러가 사람 다루는 능력을 살 수 있다면 세상 어떤 것보다 기꺼이 더 비싼 값을 치르겠다고 말한 걸 보면 뭐 그 중요성이 어느 정도인지 짐작이 가시죠.
정말 그렇네요. 아, 그런데 의외로 이런 능력을 키울 뭐랄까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주는 자료는 당시 찾기 어려웠다고 해요.
맞아요.
실제 조사에서도 성인들이 가장 배우고 싶어 한 것이 바로 사람의 마음을 얻고 관계를 맺는 기술이었고요.
네, 그래서 카네기가 직접 나선 거죠.
이번 저희 분석에서는 특히 비판에 대한 카네기의 생각을 좀 집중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카네기가 첫 번째 원칙으로 내세운 게 바로 꿀을 얻으려면 벌집을 건드리지 말라는 건데요.
아, 그 유명한 말이요.
네, 아주 직설적으로 말하면 그냥 비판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 예시로 드는 쌍권총 크로울리 이야기 있잖아요. 그게 참 인상 깊었어요. 경찰관까지 살해한 그런 흉악범인데 체포 직전의 총격전 속에서 쓴 편지에 내 가슴 속에는 지쳤지만 친절한 마음이 있다고 적었다니 뭐랄까 좀 놀랍죠.
네. 심지어 사형 의자에 앉아서도 자기는 정당방위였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 아니에요.
네, 정말 스스로는 그렇게 믿었다는 게 신기하네요.
이게 크로울만 그런 게 아닙니다. 그 알카포네 같은 거불뚝 갱단 두목들도 스스로를 약간 오해받은 공익사업가처럼 여겼다는 기록이 있죠.
아, 정말요?
네, 싱싱교도소장의 말처럼 감옥 안의 범죄자 대부분은 자기 잘못을 인정하기보다는 어떻게든 합리화하려는 경향이 강하거든요.
음,
왜 그런 짓을 했는지 뭐 그럴듯한 이유를 만들어내면서요.
그렇군요. 바로 이 지점에서 왜 비판이 잘 통하지 않는지가 좀 명확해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카네기는 백 명 중 구십구 명은 아무리 잘못해도 스스로를 탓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비판이라는 게 결국 상대방의 방어 기제를 자극하고 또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 자존심에 상처를 입힙니다.
음,
결과적으로는 관계만 악화시키고 적개심만 키우게 되죠. 근본적으로 사람은 뭐랄까 이성보다는 감정에 따라 움직이는 존재잖아요.
네, 그렇죠.
온갖 편견과 자부심, 허영심으로 가득 차 있고요.
비판은 바로 이 민감한 부분을 건드리는 셈입니다.
하긴 백화점망 워너메이커조차 남을 꾸짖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지 삼십 년 전에 이미 깨달았다고 털어놓았을 정도면 아, 에이브러햄 링컨의 그 젊은 시절 경험담도 빼놓을 수 없죠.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신문에 익명으로 남을 비판하는 글을 썼다가 결투 직전까지 갔었다는 이야기는 정말 아찔해요.
네, 그 사건이 링컨에게는 정말 큰 전환점이 됐습니다. 그 이후로는 공개적으로 누군가를 비난하거나 조롱하는 일을 극도로 꺼렸다고 하죠.
음,
남북전쟁 때 장군들이 계속 패배해서 여론이 막 들끓을 때도 그는 비판받고 싶지 않거든 비판하지 말라는 말을 되새기면서 오히려 그들을 이해하려고 애썼습니다.
그랬군요. 게티즈버그 전투 후에 리 장군을 놓친 그 미드 장군에게 썼다가 부치지 않은 편지 얘기, 그거 정말 극적이에요.
아, 그렇죠.
하늘이 주신 기회를 놓쳤다면서 엄청나게 격앙된 편지를 써놓고는 결국 보내지 않았다는 그 결정이 참 놀랍습니다.
링컨이 왜 그랬을까요? 아마도 편지를 보내는 대신에 음, 미드 장군의 입장에서 한번 상황을 상상해 봤을 겁니다.
아,
안전한 백악관에서 비판하기는 쉽지만 그 끔찍한 전투를 치른 현장의 지휘관을 이해하려고 노력한 거죠.
네.
또 자신의 그 쓰라린 경험을 통해서 비판이 미드 장군의 자기 정당화나 반감만 불러일으키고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킬 거라는 걸 예측했을 겁니다. 비판의 무익함을 몸소 깨달았던 거죠.
경험에서 우러나온 지혜군요.
그렇죠. 훗날 시오두어 루즈벨트 대통령은 어려운 문제에 부딪히면 링컨의 초상화를 보면서 링컨이라면 어떻게 했을까라고 자문했다고 하니 그의 지혜가 후대에도 큰 영향을 미쳤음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비판 대신에 이해하려는 노력이군요.
네,
상대방이 왜 그렇게 행동했을까? 그 이유를 먼저 생각해 보는 것. 이것이 관계를 개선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훨씬 건설적이라는 말씀이시죠?
정확합니다.
모든 것을 알게 되면 모든 것을 용서하게 된다는 말도 떠오르네요.
맞아요. 카네기와 링컨의 사례가 보여주듯이 비판과 비난은 원하는 결과를 얻기 어렵게 만들 뿐입니다.
음.
대신 상대방의 관점에서 생각하고 이해하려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오늘 당신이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이 원칙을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도 있겠네요. 사람들은 왜 비판 앞에서 그렇게 자신을 방어하고 정당화하는 걸까요? 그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
음, 어쩌면 그 행동 이면에는 뭐랄까 비판받는 것 대신에 이해받고 또 인정받고 싶은 더 깊은 인간적인 욕구가 숨겨져 있는 건 아닐까요?
아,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잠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이 자료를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